서울은 비가 그치고 햇살이 드러나고 있습니다. 서쪽은 비가 그쳐가고 있고요. 지금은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아직 강원도를 중심으로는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. 오전보다 눈이 약해지면서 대설특보가 모두 해제됐습니다. 이 시각 대관령의 모습인데요. 어제부터 20cm 안팎의 폭설이 쏟아졌습니다. 지금도 도로 옆으로는 온통 하얀 눈으로 뒤덮여 있는데요. 눈발은 다소 약해지고 있습니다. 앞으로 강원 산지 1에서 3cm, 강원 내륙으로는 1cm 미만의 눈이 더 내리겠습니다. 또 동해안 5mm 안팎, 그 밖에 동쪽 지방 곳곳으로도 비가 조금 더 내리겠습니다. 오늘 늦은 오후부터는 차츰 맑아지겠는데요. 동해안과 제주 해안에서는 너울성 파도가 강하게 밀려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낮 기온은 서울 23도, 광주 14도, 대구 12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모레 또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